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복주고 번성케 하리라. 복주고 번성케 하리라. 예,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 히브리서 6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해서 복주고 번성케 하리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우리 개인의 삶에 우리 여의도 순복음 새성북 교회 위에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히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생, 사, 화, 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의 삶과 죽음, 복과 화를 절대 주권의 섭리 안에서 주관하시는데, 분명한 것은 믿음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내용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번성케 한다 그랬는데, 이 번성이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뜻은 세력을 확장하고 한창 더 성하게 한다, 그런 의미에서 바로 번성케 한다 이렇게 말씀인데, 이 복이 우리 개인의 삶 가운데, 우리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새성북 교회 위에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력이 확장되고 지경이 넓혀지고 영향력이 더 확대되며 더욱 성하게 되는 역사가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생애 동안에 완벽하게 그대로 이루어졌고요. 또한 우리가 감사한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복주고 번성케 하는 축복이 동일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 믿고 확신함으로 복되는 축복, 번성케 되는 축복 다 맛보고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22장 17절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따라합시다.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대적의 문을 얻는 역사가 있게 되기 바랍니다. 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의 삶을 맛볼 수 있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었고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되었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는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동일한 축복, 복되고 번성케 하는 축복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복 누리며 우리 교회가 그 복 누리는 아름다운 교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때 복주고 번성케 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복주고 번성케 하는 축복을 누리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첫 번째로 따라합시다. 복주고 번성케 하시는 축복을 누리려면 믿음과 인내의 삶을 살아야 한다. 믿습니까? 복주고 번성케 하는 축복이 우리의 생애 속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넘치고 이 나라 민족에 넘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믿음과 인내의 삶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이고요. 또 로마서 4장 19절 21절 말씀에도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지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욱더 견고해지며 굳센 확신 가운데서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을 때에 그를 복되게 하셨고 그를 번성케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히브리서 6장 15절 말씀에 또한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오래 참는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오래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인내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25년 동안을 고향을 떠나 타향에서 타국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면서 고난의 과정을 지내야 했었지만 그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고 인내했더니 25년이 지나매 마침내 천신만고 끝에 아들 이삭을 얻게 하셨고 그 이삭의 자손의 자손의 자손을 통해서 약속한 대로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되고 밤하늘의 별과 같게 되는 많은 자손을 축복으로 얻을 수 있게 되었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고 믿음의 위대한 조상이 되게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세는 아브라함의 20년보다 더 긴 40년 기나긴 세월 동안을 바로의 왕궁에서 쫓겨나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는 양치기의 모습으로 장인 이드로의 양을 돌보는 처가살이 40년 고난의 세월을 견디고 인내한 끝에 때가 이르매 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고 구원시키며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그 백성들을 이끌어낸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가 되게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축복된 이름을 얻고 큰 거부가 되어서 금의 환영할 때까지 20년 기나긴 세월 동안을 외삼촌 집에서 도망자의 모습으로 노예의 모습으로 머슴살이하면서 20년 기나긴 세월 동안을 참고 기다리며 인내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했더니 20년이 지나매 마침내 두 배나 되는 큰 재물을 거느리고 금의 환영할 수 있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사람 욥이 이유 없이 까닭 없이 극심한 고난, 말할 수 없는 고난의 지경에 빠졌었지만 그때 낙심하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며 참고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돌이키시고 갑절이나 더하는 축복으로 갚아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주고 번성케 되는 축복의 비결은 바로 믿음과 더불어 인내하는 데 있는 겁니다. 참고 기다리는 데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을 갈라디아서 6장 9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따라합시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포기하지 아니하면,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이 복이 여러분의 생애 속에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확신 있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포기하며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기다림으로 때가 이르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되고 복되며 번성케 되고 번성케 되는 축복 풍성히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 복주고 번성케 하시는 축복 누리려면 순종의 삶 살아야 한다. 믿습니까? 순종이 축복의 비결인 거예요. 아브라함의 생애는 철저한 순종의 생애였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명령했을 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말씀을 쫓아 말씀을 따라 순종의 고향 땅을 떠났다고 그랬습니다. 또 창세기 22장 1절 이하의 내용에 보면은 천신만고 끝에 25년 기나긴 기다림 끝에 마침내 100세의 아들 이삭을 얻어서 그 이삭으로 말미암아 인생 말년에 황홀하기 짝이 없는 행복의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아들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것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번제는 구약의 여러 제사의 방법 중에서도 그 제물 전체를 죽여가지고 배를 가르고 각을 떠가지고 그 제물 전체를 통째로 불에 태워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아들을 잡아서 죽여서 전체를 불에 태워 드리라고 명령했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순종했다고 했어요. 그 순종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 되게 했고 복의 근원이 되게 했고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되게 했으며 복되고 번성케 하는 축복의 첫 주인공이 되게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자, 복되며 번성케 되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 시대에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명령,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삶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내 인생의 현장에도 복되고 복되며 번성케 되고 번성케 되는 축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를 때 주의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한 순종을 통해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저주받은 문둥병으로부터 치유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알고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을 하라고 하는 그 명령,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그의 피부가 새로워져서 어린아이처럼 깨끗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빈 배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 명령, 주님 말씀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 명령했을 때 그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고기를 잡을 수 없는 상황, 고기를 잡을 수 없는 시간에 고기를 얼마나 많이 잡았던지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자기의 배뿐만 아니라 친구의 배까지 그 물고기로 가득 차게 되는 축복을 얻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실제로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면서 그 선성에서 성찬 예배도 드렸고 또 그 갈릴리 바다에 흔히 베드로 물고기라고 하는 그 물고기를 가지고 점심 식사도 했는데 베드로가 만성케 하는 축복을 얻게 된 비결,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게 된 비결, 나아만 장군이 치료받게 된 비결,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위대한 가나안 정복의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린 비결의 내용은 순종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삶 살아. 우리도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그 축복, 베드로에게 임했던 그 축복, 나아만 장군에게 임했고 이스라엘 가나안 정복의 역사의 현장에 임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생애 속에 넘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순종의 삶 사시기 바랍니다. 순종의 믿음 가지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복주고 번성케 하시는 축복을 누리려면 제단 쌓는 삶 살아야 한다.
제단 쌓는 삶 살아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당장 집에 가가지고 장작으로 제단을 쌓을지 벽돌로 제단을 쌓을지 제단 쌓고 제사 드릴 준비를 하란 이야기가 아니라 제단 따라합시다. 제단 쌓는 삶은 예배의 삶이며 기도의 삶이다. 믿습니까? 기도의 제단이 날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쌓여지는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신령과 진정을 다해 최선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예배의 성공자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 드릴 때 최선을 다해 찬송하고, 기도 드릴 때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말씀을 들을 때 귀를 열고 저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고 내게 주시는 양식이라 생각해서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은혜가 되는 것이고, 말씀을 듣는데 저 말씀이 성경에 비추어서 맞는 말씀인지 잘못된 말씀인지, 저게 방경현 목사의 말인지 하나님의 말인지 이거 판단하고 평가하며 이것 확인하기 위해 그런 귀 가지고 듣다 보면 은혜가 될 수가 없을 거예요. 주 안에서 예배에 최선 다하는 예배의 성공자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제사, 찬양의 제사, 영적 제사의 성공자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돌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고 야곱의 평생을 책임지시고 지켜주시며 다시 고향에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는 축복의 말씀을 주셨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 눈물의 제단을 쌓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그 제단을 통해 하나님이 그의 질병을 치료하셨고 생명을 15년 동안이나 연장시키셨으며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동안 그 땅에 평강이 임하게 됐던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할 것이며 생명을 15년 동안 연장할 것이며 내가 통치하는 동안 이방 민족의 전쟁에서 너희 나라를 지켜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일에, 찬송하는 일에, 예배하는 일에 목숨 걸고 최선 다함으로 예배의 성공자 되어서 제단을 쌓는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되고 복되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는 축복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바로 철저한 제사의 삶이었습니다. 고향 땅 친척집 고향 땅 본토 친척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명령했을 때 그 말씀 따라 순종한 그 순간부터 아브라함은 25년 동안을 이방 땅에서 타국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며 나그네의 삶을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나그네의 삶 가운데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살면서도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에 가서 머무르라 명령하신 곳에 장막을 치고 진을 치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했다고 하는 겁니다. 야훼 이름을 불렀다고 하는 겁니다. 세겜 땅 상수리 나무 아래 머물게 했다고 창세기 12장 7절에 그랬는데 기록했는데 거기서 제일 먼저 한 것이 야훼께 제단을 쌓았다고 그랬어요. 또 거기서 옮겨서 창세기 13장 4절에 보면 베델 동쪽에 이르러 거기에 머물게 했었는데 거기서도 또 거기서 다시 옮겨서 창세기 13장 18절에 보면 헤브론의 마므레 숲을 아래 머물게 하셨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 22장에 모리아 땅의 한 산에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명령했을 그때에도 모리아 산에 제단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했으며 거기서 야훼 이름을 불렀으며 거기서 하나님을 위해 예배했더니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그를 복되게 하셨고 번성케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제단 중심의 삶, 예배 중심의 삶, 기도의 삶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서 그분 안에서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놀라운 축복, 복되고 복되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는 축복 날마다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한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복주고 번성케 하시는 축복을 누리려면 헌신의 삶 살아야 한다. 헌신의 삶, 이걸 다른 말로 희생의 삶이라고도 하고, 다른 말로 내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삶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헌신의 삶, 이것이 바로 복되고 번성케 하는 축복의 또 한 가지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고 그분 안에서 그 약속이 그대로 성취될 수 있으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가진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주께 드리는 드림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모리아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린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큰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그 완전한 순종, 완전한 제사와 더불어 완전한 헌신, 완전한 드림, 완전한 희생, 이것이 하나님을 감동시키셨고 온 모리아산 전체를 하나님의 축복의 현장으로 진동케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죽여서 각을 떠서 불에 태워 번제물로 드리려고 제단을 쌓아놓고 그 아들을 결박해서 칼로 내리치려 한 그 순간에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22장 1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을 내가 아노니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말씀하시면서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물로 드릴 숫양을 준비해 주셔서 야훼 이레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위대한 예배자 되시며 위대한 공급자 되신 하나님의 이름을 밝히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 대신에 양을 잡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린 다음에 그 아브라함의 철저한 순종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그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 헌신을 기쁘게 열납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미리 예비하시고 더 좋은 것으로 풍성히 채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너로 큰 복을 누리게 할 것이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네 자손이 많아지게 될 것이며 네가 대적의 문을 얻게 될 것이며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복이 구약의 아브라함 시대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일 뿐만 아니라 말세의 마지막 이 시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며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대적의 문을 얻게 될 것이며 너로 복되고 복되며 번성케 되고 번성케 하리라 하는 축복의 음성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레마의 말씀으로 듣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귀한 것을 주께 드리는 헌신의 삶, 희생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주께 드린 것처럼 사르밧 과부가 마지막 남은 식량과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을 대접했던 것처럼 가장 귀한 것들이요, 하나님 앞에 희생하고 헌신할 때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생애 속에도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하나님이 되시고, 야곱의 하나님 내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되셔서 우리를 복주고 복주실 것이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은혜 안에서 늘 풍성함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같은 그 믿음 본받아서 믿음과 인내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철저한 순종의 삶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의 삶 살아 기도로 찬양으로 예배하는 것으로 예배의 성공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위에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내가 가장 아끼는 것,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 그것까지라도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희생과 헌신의 삶 살아 그 위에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 은혜 안에서 복되게 되시기 바랍니다. 번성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놀라운 복이 우리 개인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가정마다에 넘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여의도 순복음 새성부 교회 위에 풍성히 끊임없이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